안녕하세요. 김용진 목사입니다. 이 영상은 성경 통독을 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마련한 영상입니다. 통독을 하면서 익숙하지 않은 배경과 내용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 마련한 것인데요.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시면 읽으시는데 유익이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읽을 부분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을 본문은 욥기 32장에서 34장까지입니다. 32장에서는 지금까지 전혀 소개가 없었던 젊은이 엘리후의 새로운 등장으로 욥기 전체의 구조와 내용의 대전환을 맞게 합니다. 즉 32장을 통해 형식상으로는 전체의 클라이막스를 이룸과 동시에 내용상으로는 현재까지의 욥의 고난에 대한 원인을 인과응보의 논리에서 고난을 통한 연단이라는 새로운 주제로 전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먼저는 엘리후가 소개됩니다. 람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로 소개가 되는 이 엘리후의 이름의 뜻은 좀 어렵죠? 그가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이름의 뜻입니다. 그에 붙인 바라겔의 이름의 뜻은 오 하나님 복주소서입니다. 한편 엘리후는 그동안의 침묵의 이유를 자신의 연소함 때문이었다고 밝힘으로써 당시 연장자를 존대하는 사회적인 윤리에 따라 노인들의 대화에 불쑥 끼어들지 않는 젊은이의 겸손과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설명을 통해 청년 엘리후는 훌륭한 신앙의 가정 출신이며 인륜과 사회적 윤리에도 매우 충실한 젊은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후는 세 친구의 무능력한 변론과 욥이 자신의 의를 주장하기 때문이라고 밝히면서 자신의 변론을 시작합니다. 인생 경험으로 얻은 인과응보라고 하는 단순한 논리로 욥의 고난을 설명하여 욥을 단죄할 수밖에 없었던 세 친구의 변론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신 섭리를 포괄할 수 없는 제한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경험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참 지혜를 통해 그 고난의 문제를 설명해야만 했죠. 그러므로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엘리후의 변론은 당위성을 가짐과 동시에 자신의 변론의 근거를 하나님께 둠으로써 정당성을 갖게 됩니다. 엘리후는 자신의 변론이 갖는 당위성을 주장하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자신에게 지혜를 주는 심령이 더 이상 침묵만 하고 있을 수 없도록 강하게 자기를 변론을 권하고 있음을 밝힙니다. 33장은 본격적으로 욥의 고난에 대한 엘리후의 1차 변론이 시작이 됩니다. 본격적인 변론에 앞서서 엘리후는 자신의 변론을 다시 한번 정당한 것으로 밝힙니다. 즉, 자신의 변론은 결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의 그것처럼 판에 박힌 듯한 종교적인 격언이나 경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만 허심탄회하게 진술된 것임을 강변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은 다 옳은 것이라고 강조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입장을 스스로 정당화시킵니다.
참으로 엘리후의 이러한 주장의 내면에는 하나님의 신이 자신을 잡고 있다는 배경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욥의 주장을 두 가지로 압축합니다. 첫 번째는 욥이 자신의 무죄와 순전함을 주장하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괴롭히시고 원수로 삼으셨다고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질문에 대답하신다거나 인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욥이 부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자신이 분석한 욥의 첫 번째 주장의 대답으로 욥이 의롭지 않다고 말하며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위대하심을 선포합니다. 또한 두 번째 주장의 대답으로 욥의 고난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나타내시어 가르치시는 계시의 한 방법이라고 말한 엘리바스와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준비를 시키는 연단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엘리후는 고난당하는 자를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천사를 통해 결국은 구원하시고 회복시킬 것을 말합니다. 34장에서는 직접적인 변론의 대상이 욥에게서 지혜자들 또는 총명한 자들로 바뀌고 있습니다. 또한 변론의 주제도 고난을 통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사랑을 강조한 데에서 하나님의 공의적 속성에 입각해 욥의 자기의 주장을 논박하는 내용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34장을 통해 자신은 의롭고 무죄하나 하나님께서 의롭지 못하다는 욥의 불평을 한편의 논문을 작성하듯이 논리정연하게 반박합니다. 엘리후는 욥을 피고인으로 고소하고 배심원인 지혜자들 앞에서 욥의 제목을 낭독한 후에 하나님의 정의롭고 완전하신 속성을 근거로 그를 유죄 판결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엘리후의 변론은 이미 욥을 정죄한 세 친구의 어리석은 변론과 같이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엘리후는 욥의 원망조의 탄식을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도전으로 잘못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욥은 결코 하나님의 공의를 부인한 적은 없어요. 비록 욥이 자신이 당하는 고난으로 원망과 의심만 하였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기를 기대하고 있었어요. 결국 이는 세 친구의 변론과 같이 엘리후도 피상적이며 이론적인 추론을 통하여 욥의 문제에 접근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욥기 32장에서 34장까지 성경 통독을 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혹시 외에 질문이 있으시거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밴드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필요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 화이팅 하세요!